스트레스 관리 방법 또한 제가 상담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그럼 전 다시 여쭤봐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뭐 해보신 거 있으세요? 혹은 계획하신 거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보면 90%는 운동을 좀 하려고요, 이런 대답을 합니다. 그럼 저는 다시 여쭤봐요. 운동을 좋아하세요? 그럼 절반 이상이 아니요, 저 운동 정말 싫어해요, 이렇게 대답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 관리하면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건데 그 또한 뭔가 해야만 할 것 같은 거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하려고 하면 그건 성공을 거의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 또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음체미, 음악, 체육, 미술 중에 그나마 관심 있는 게 뭔지 여쭤봐요. 체육을 이제 생각하시는 분은 뭐 운동하고 관련된 거 많잖아요. 뭐 조깅, 산책, 뭐 필라테스, 요가, 뭐 이렇게 그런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나누고, 음악하고 미술을 선택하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거의 취미 컨설턴트처럼 상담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음악이라고 하면 어떤 악기를 배우고 싶은지, 아니면 뭐 노래를 배우고 싶은지, 악기를 배우고 싶다고 하면 어떤 음색을 좋아하는지 이렇게 물어보면서 실제로 어떤 악기를 배울지 좀 정하기도 하고, 배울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기도 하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집요하다 할 만큼 좀 대화를 나누는 편이에요. 그러는 이유는 상담실 안에서 아, 그러게요 선생님, 그럼 저한테 맞는 음악으로 한번 스트레스 관리를 해볼게요 하고 나가시면 실천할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저랑 바로 이 문을 나가면서 실천할 수 있게 구체적으로 좀 플랜을 세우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상상할 때랑 실제로 해볼 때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내가 오래 사는 이 인생을 좀 스트레스를 관리하면서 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시면 일단은 해보셔야 알아요. 음악, 체육, 미술 크게 나누고 하나씩 건드려 보고 진짜 나한테 맞는 방법을 꼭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게 스트레스 때문에 상담 신청했어요 라고 적고 오시는 분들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고민을 얘기하세요. 나는 이 생각을 멈추고 싶다. 근데 계속해서 생각이 나서 너무 괴로워서 상담을 신청했다. 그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은 명상이나 이런 거 요즘 많잖아요. 그런 거 이제 명상 가이드를 따라가다 보면 생각을 비우세요, 이런 거 많이 <laughs> 들어보셨죠? 예. 근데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생각을 멈추고 비우는 게 정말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유명한 실험이 있는데, 지금부터 얼룩말에 대한 것을 10초 동안 아무것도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어떠세요? 아마 얼룩, 절룩, 네, 줄무늬, Z, 뭐 <laughs> 별게 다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 말아야지, 이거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면 그게 더 뇌를 자극해서 생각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하지 말아야지가 가장 먼저 이제 금지되어야 할 <laughs> 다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상담에서 생각을 멈추는 것보다는 생각의 방향은 전환하는 것은 좀 가능하다. 네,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누는 편이에요. 근데 방향을 전환하려면 일단 그 반복되는 생각에 스위치를 달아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또 반복되는 생각에 빠져들고 있구나 라는 거 알아차리는 순간 스위치를 딸깍 하면 방향이 넘어갈 수 있게. 그래서 그 스위치를 만드는데도 한 1, 2주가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생각이 그냥 빠져들고 마니까. 네. 그래서 그 스위치를 만든 다음에는 어디 방향으로 갈 거냐를 같이 정해야 되는데, 이것 또한 제가 일방적으로 정해서 이런 방향으로 생각하세요 라고 정해주는 거는 이 사람한테 잘 먹히지가 않아요. 네. 상담 받는 시간이 아닌 시간에, 네, 그 스위치를 딸깍 해서 반복되는 생각이 아닌 좀 이 사람에게 부담되지 않는 방향의 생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는 편입니다.
생각의 방향은 어떨 때 바뀌나요?
상담실에 오기 전에 막 반복되는 생각들은 나를 더 기운 빠지게 하거나 너무 힘들게 하는 생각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상담을 통해서 새로이 방향을 설정한 생각들은 그래도 나에게 좀 위로가 된다거나, 내가 좀 기운이 나게 한다거나 그런 방향의 생각으로 전환을 하는 방법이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상담을 시작한 초기에는 정말 어린아이부터 되게 노인분까지 다양한 분들을 만났어요. 그러다가 이제 직장인 분들만 만나게 된 거는 이제 10년 정도 됐는데, 그 10년 전에는 어떤 부장님을 상담하는데 이 부장님은 회사에 올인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와의 상담 목표가 토요일에 출근 안 하는 게 상담 목표일 정도였어요. 네. 그리고 이제 10년의 세월이 흘렀고 아마 그분의 자녀분들이 지금 한창 일할 나이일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은 또 다른 이유로 쉬지 못하는 분들이 많죠. 예. 내가 직장만 다녀서는 지금 살아남을 수 없다. <laughs> 이것저것 해야 이 험한 세상을 살 수 있다. 이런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관심 가는 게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또 다른 이유로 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의 방향성이 뭔지를 잠깐 멈춰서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너무 열심히 달리는 사람이 진짜 그렇게 앞을 보고 달려가는 삶이 내가 원하는 모습이어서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분은 그렇게 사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내가 알고 달리느냐 모르고 달리느냐가 중요한 거죠. 모르고 막 달렸을 때는 되돌아봤을 때 어느 날 문득 뭔가 허무하게 느껴지고, 내가 왜 이렇게 달리고 있었지? 뭘 위해서 달리고 있었지? 그걸 몰랐다는 것에 깜짝 놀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정말 잠깐 멈춰서서 내가 원하는 삶의 큰 그림이 뭐였지? 나는 뭐를 향해서 달리고 있지? 내가 지금 달리고 있는 게 내가 가려고 하는 저 그림에 적절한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멈춰서서 나는 이렇게 바삐 달리는 삶이 좋고 내가 원하는 그림은 이거야 라는 거 알아차리고 달린다면 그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적절한 휴식도 오히려 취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정말 잠깐 갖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더 훨씬 만족스러운 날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잦은 이직을 하는 이유는 아무도 사실 아직 알 수 없어요. 근데 잦은 이직을 하는 그 상황 자체가 내가 뭔가 잘못됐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상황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잘못됐나? 하는 거는 이 상황이 주는 생각이지 팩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 한쪽으로 치워놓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지 이 상황이 해결될 수 있어요. 이 생각을 이제 옆으로 놓으면 그때서 거의 남의 일을 생각하듯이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첫 직장 장단점을 쓰고, 두 번째 직장 장단점을 쓰고, 그리고 직장을 선택할 때 내 상황들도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내가 좀 마음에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선택했는지, 아니면 조금 불안한 상태에서 선택했는지, 아 그러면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선택을 해야겠구나 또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장단점을 고려해서 직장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내가 문제가 있나? 라는 생각은 팩트가 아니라 이 상황이 만드는 생각이다. 이거를 확실하게 인지하고 옆으로 치워놓고 그냥 문제를 문제 자체로만 놓고 다음 직장 선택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점들을 딱딱 정리해서 접근을 하면 훨씬 눈에 보이는 게 많으실 거예요. 그럼 과거에 실제로 끈기 있게 했던 게 있었는지, 근데 실제로 끈기 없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끈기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은 지금 이 직장 생활이 굉장히 견디기 어렵지만 이 시간을 내 인생의 첫 끈기를 시험해보는 시간으로 가질 거냐? 그러면 내가 다음 이력서에 쓰기 위한 3년이 아니라 그냥 내 인생의 끈기를 시험해보는 첫 순간으로 목표가 바뀌는 거예요. 네, 그 목표로 바꿔서 다시 한번 달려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실제 끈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한다. 과거에 탐색해보니 끈기가 있었다. 그러면은 그거를 말하는 순간 그런 이제 의심은 사라지는 거죠. 아, 맞아. 나 원래 끈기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회사가 문제였어.
이렇게 되는 거고, 탐색해보니 아 정말 끈기가 없었다 <laughs> 하면 어떡하실래요? 지금부터 끈기를 만들어 보실래요? 계속 이렇게 사실래요? <laughs> 네. 근데 지금 이 직장은 끈기를 시험하기에 그래도 적당한 회사인가요? 여기서 시험하는 건 아닌가요? 그럼 거기서 또 선택을 하고 여기서 시험해보겠다 라고 하면 목표가 바뀌는 거죠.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내 끈기를 키우는 시간으로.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섞이지 않게, 그러니까 여기서 고르고 여기서 고르고.
카드가 총 몇 개예요?
180개?
고민 있는 분들 한 분씩 여기.
<laughs> <laughs> 한 명씩.
고민 있으면.